안녕하세요. 저는 씨앤토트에서 Windows 10 사용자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365 서비스팀 김민규 대리라고 합니다. 오늘은 사용자가 알아야 할 Windows 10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존 OS에서 Windows 10으로의 변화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고요. Windows 10의 변화된 기능들, 또 새롭게 추가된 기능들과 함께 Windows 10에 내장된 웹 브라우저 엣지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Windows 10으로의 변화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Windows 10 이전의 OS들은 각각의 제품에 따라 별도의 OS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윈도우즈 폰은 윈도우즈 폰 OS가 별도로 있었고요. 윈도우즈 데스크탑은 Windows 7, Windows 8, 윈도우즈 서버는 2008 R2, 2012 R2와 같이 존재했습니다. 또 엑스박스 게임은 엑스박스 360이라는 별도의 OS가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Windows 8부터 이렇게 별도의 분리된 OS를 융합하는 과정이 진행되었고요. Windows 10에 이르러서는 하나의 Windows OS를 통해 여러 개로 나누어진 제품군의 플랫폼이 Windows 10으로 통합되게 되었습니다. Windows 8부터 OS 커널의 융합이 진행이 되었고요. Windows 10에서 하나의 OS 커널로 모든 제품군의 플랫폼이 하나의 Windows 10 플랫폼으로 융합이 되었습니다. Windows 8부터 여러 개로 나누어진 Windows OS 커널을 융합하는 과정이 진행이 되었고요. Windows 10에 이르러서 엑스박스, 윈도우즈 데스크톱, 윈도우즈 폰, 윈도우즈 기반 기기까지 Windows 10 OS를 통해 동일한 환경에서 하나의 Windows 플랫폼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플랫폼 통합이 갖고 있는 의미는 전화기나 태블릿, 랩톱, 데스크톱뿐만 아니라 엑스박스 게임기나 터치형 TV 스크린, 그리고 홀로렌즈까지 모두 동일한 OS 환경에서 동일한 앱을 사용하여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즉, 기존의 사용자가 윈도우즈 폰이나 Windows 7, 윈도우즈 데스크탑, 윈도우즈 태블릿에서 각각 설정해야 했던 부분들이 동일한 환경에서 동일한 작업을 진행할 수 있게 변경되었다는 의미입니다. Windows 10에서 가장 큰 변화는 업데이트 주기라고 볼 수 있는데요. 기존 Windows 7, Windows 8과 같이 윈도우즈가 업그레이드 되었다고 해서 OS를 변경하는 방식이 아닌 Windows 10은 Windows 버전을 업그레이드하는 방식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저희가 핸드폰에 업그레이드 표시가 나타났다고 해서 업그레이드된 핸드폰을 사러 가지 않듯이 Windows 10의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왔다고 해서 별도로 업그레이드된 Windows 10 버전을 사야 하는 건 아닙니다. 6개월마다 Windows 10 업그레이드 버전이 신규로 업데이트가 되고 있고요. 1809, 1803, 1809, 1903 매년 3월과 9월 1년에 두 번씩 Windows 10 새로운 버전이 출시가 됩니다. 한 개의 버전은 18개월 지원이 가능하고요. 가을 버전이라고 하는 1809, 1909와 같이 9월 업데이트 버전은 총 30개월 지원이 가능합니다. 아쉽게도 기존에 사용하셨던 Windows 7은 2020년 1월을 기점으로 서비스가 종료되오니 Windows 10의 변화된 부분이나 새로 추가된 부분을 확인하시고 숙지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Windows 10의 새로운 UI의 환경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존 Windows 7은 시작 버튼을 누르면 Windows 관련 제품만 표시되는 환경이었습니다. 하지만 Windows 10은 핸드폰에 있는 태블릿 화면과 기존 Windows 7의 데스크톱 환경이 결합된 화면이라 하실 수 있습니다. 기존 Windows 7 시작 화면은 프로그램 설정과 사용자 계정 설정에 대해 표시가 되었다면 Windows 10에서는 여기에 하나 더 추가되어 태블릿 형태의 자주 사용하는 앱 목록 형식이 새로 추가되었습니다. 기존 Windows 7 시작 화면은 프로그램 설정과 사용자 계정 설정에 대한 부분을 주로 이뤘다면 Windows 10에서는 프로그램 설정과 사용자 계정 설정 이외에도 태블릿 형태의 자주 사용하는 앱 목록을 구성하는 설정이나 메일, 탐색기, 업데이트 등의 다양한 알람을 표시하는 표시 기능이 새로 추가되었습니다. 시작화면 구성에 대해 상세히 설명드리자면 먼저 계정 잠금, 계정 변경, 다른 사용자 로그인이나 계정 로그아웃 등을 설정하는 계정 설정 부분이 있고요. 기존 Windows 제어판에서 설정했던 모든 설정을 통합하는 Windows 설정, 시스템 종료나 시스템 다시 시작, 절전 모드를 설정하는 시스템 설정 부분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기존 Windows 7 환경에서 사용했던 프로그램, 즉 앱 목록이 있고요. 태블릿 형태의 자주 사용하는 앱이나 신규 추가된 앱을 설정할 수 있는 시작 화면 라이브 타일 형태가 있습니다. 그럼 시작 화면 관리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작 화면 관리는 사용자가 별도의 필요한 앱을 시작 타일에 고정하거나 불필요한 시작 타일 앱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원하는 앱을 우클릭하여 작업 표시줄에 고정을 하거나 시작 화면에 고정을 하여 시작 타일에 앱을 고정할 수 있고요. 고정할 시작 타입의 앱도 4가지 크기의 형태로 고정하여 라이브 타일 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빠른 접근 메뉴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Windows 10은 기존 Windows OS와 다르게 시작 단추의 좌클릭과 우클릭의 옵션이 다릅니다. 시작 단추에서 우클릭을 설정하시는 부분을 빠른 접근 메뉴라고 설명드리는데요. 이 빠른 접근 메뉴는 여러 가지의 유용한 시스템 도구가 설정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시작 우클릭을 하셔서 빠른 접근 메뉴도 시작할 수도 있고요. Windows 키와 X 단축키를 같이 사용하셔서 접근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의 팁을 더 드리자면 Windows 키와 숫자 키를 선택하시면 작업 표시줄에 있는 빠른 실행 도구가 순서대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 설정된 키 값도 아이콘의 순서를 변경하면 원하시는 순서에 맞춰 작업 표시줄의 아이콘을 빠르게 실행할 수도 있습니다. Windows 10에서는 기존 Windows OS와 다르게 앱 검색 기능도 강화되었습니다. 앱 목록에서는 일단 가나다 알파벳 순으로 정렬된 목록으로 표시가 가능하고요. 신규 파일 또는 자주 사용되는 앱은 앱 목록 상단에 표시가 되므로 빠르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시작 메뉴 검색창에서 원하시는 앱을 검색하시면 빠르게 관련된 앱을 찾을 수 있습니다. 검색 기능에 대해서 좀 더 상세히 설명을 드리자면 좌측 상단에 카테고리별로 검색 결과를 확인하거나 알파벳이나 가나다 순으로 빠르게 그룹 앱으로 이동하시어 원하시는 앱을 찾을 수 있습니다. 앞서 말했던 시작 검색어를 입력하여 여러가지 앱이나 설정 등을 찾을 수 있고요. 검색어 입력 결과는 PC에 설치된 앱이나 설정 혹은 저장된 파일, Windows 스토어에 있는 앱도 검색이 가능합니다. 검색된 결과를 연락처나 사진, 음악 등 원하시는 결과에 맞춰 별도 검색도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Windows 알림 및 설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알림 및 설정은 우측 하단에 버튼을 클릭하시게 되시면 Windows 메인이나 Windows 설정, 업데이트 등의 내용이 알림에 표시가 되고요. 핸드폰의 아이콘 설정과 같이 Windows 10에서도 자주 사용되는 설정은 아이콘 설정을 통해 간단하게 설정 변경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데스크탑 모드나 태블릿 모드로 간략하게 변경이 가능하고요. 화면 밝기나 방해금지 모드, 야간 모드 등을 설정하시기에도 유익합니다. 다음으로는 Windows 10의 새로 업데이트된 기능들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Windows 10의 폴더 관리 기능인데요. 기존 Windows 7 탐색기 창과 다르게 Windows 10은 좀 더 쉽게 Windows 탐색기 창의 옵션을 변경 및 설정할 수 있습니다.
홈 기능에서 바로가기 고정이나 새 폴더 만들기, 속성을 빠르게 설정하셔서 볼 수 있고요. 공유 탭에서 원하시는 파일이나 폴더를 공유하거나 압축 혹은 전자메일로 전송도 가능합니다. 보기 설정에서 미리 보기 창을 설정하시거나 파일 확장명, 숨김 항목 등을 클릭하시어 원하시는 옵션으로 파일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드라이브 도구 탭을 통해 드라이브 최적화나 드라이브 포맷 등의 옵션도 간단히 설정할 수 있습니다. Windows 10에서 추가된 기능은 바로가기 고정이나 라이브러리에 포함된 설정이고요. 원하시는 폴더를 클릭하여 바로가기 고정으로 고정하시게 되면 윈도우즈 탐색기 좌측 상단 바로가기 창에 자주 사용하시는 폴더를 고정을 해 두신다면 좀 더 유용하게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라이브러리의 포함 기능은 자주 사용하는 폴더를 라이브러리로 설정하게 된다면 파일을 저장하거나 불러올 때 자주 사용하는 폴더의 라이브러리를 제일 처음으로 탐색하기 때문에 사용자가 별도의 폴더를 설정하지 않아도 파일을 불러와서 작업을 하실 때 유용할 것입니다. 또한 Windows 10에는 가상 데스크톱이라는 기능이 신규 추가되었는데요. 이 기능은 사용자가 별도의 앱별로 각각의 데스크톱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제가 세 가지 앱을 세 가지 가상 데스크톱으로 설정을 했을 때 세 개의 모니터를 통해 앱을 표시하는 것과 같이 별도의 개별 앱 작업이 가능하게 됩니다. 즉 1번 모니터에는 파워포인트 작업을 설정을 하고 2번 모니터에는 그림판 작업만, 3번 모니터에는 메일 작업만 설정하도록 구성을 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가상 데스크톱 만들기도 간단한 편인데요. 좌측 하단 윈도우즈 검색 옆에 작업 내역 버튼을 클릭하여 가상 데스크톱을 추가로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기존에 작업 중인 앱을 우클릭하여 다른 가상 데스크톱으로 이동하거나 새 데스크톱을 구성하여 별도의 가상 데스크톱을 추가도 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즈 컨트롤 왼쪽 오른쪽 화살표를 설정하여 각각의 가상 데스크톱 화면으로 빠르게 전환도 가능합니다. 가상 데스크톱이 가진 가장 큰 장점은 하나의 모니터로 여러 모니터를 동시에 사용하여 작업하는 것과 같은 효율을 가지게 됩니다. 가상 데스크톱을 만드는 작업 내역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사용자가 20여일 동안 작업했던 작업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검색 기능을 클릭하여 작업 내역 중에 내가 했던 작업의 내용이나 사용했던 파일 앱 이름 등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윈도우즈 잉크 기능에 대해 설명드립니다. 윈도우즈 잉크 기능이란 바탕화면에 스티커 메모 및 스케치북, 화면 스케치 등으로 내용을 기록하는 기능입니다. 다음과 같이 작업 표시줄에서 윈도우즈 잉크 작업 영역 단추를 표시를 클릭하게 되면 스티커 메모, 스케치북, 화면 스케치의 옵션이 추가가 되고요. 필요한 내용을 메모로 작성하여 기록하는 스티커 메모 기능과 원하는 그림을 펜이나 마우스로 수정하는 스케치북 기능, 바탕화면에 표시된 화면을 캡처하여 캡처된 화면을 그림 추가나 펜 설정을 등의 여러가지 효과를 넣는 화면 스케치 기능이 있습니다. Windows 10에서는 별도의 캡처 툴이나 레코더 툴을 사용하지 않고도 캡처 도구와 단계 레코드를 사용하여 문제가 발생 시 오류 현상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Windows 검색창에서 캡처 도구를 입력하여 캡처 도구를 실행하게 되면 캡처 도구로 원하는 부분을 캡처하여 저장할 수 있고요. Windows 검색창에서 단계 레코더를 검색하여 단계 레코더를 실행하게 되면 녹화 시작, 녹화 중지를 통해 필요한 부분을 녹화하여 저장할 수 있습니다. 캡처 도구와 단계 레코더를 사용하여 컴퓨터에 오류가 발생했을 경우 문제 현상을 기록하여 엔지니어에게 전달도 가능하며 필요한 사항을 별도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스냅 기능이라는 화면 정렬 설정을 통하여 여러 개의 창을 동시에 띄워 각각의 내용을 비교할 수도 있고요. Quadrant라고 하여 여러 개의 앱을 최대 4분할로 분할하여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Windows 설정 메뉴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Windows 7에서의 경우 Windows 설정에 대한 내용은 Windows 제어판에서 담당했습니다. 하지만 Windows 설정에 대한 내용은 사용자가 찾기 어려운 부분이 많았고 검색을 통해서도 상세한 내용이 표시되지 않았습니다. Windows 10에서는 Windows 설정이라는 설정 창과 Windows 제어판 두 개를 모두 사용 가능하며 사용자가 좀 더 사용하기 쉬운 Windows 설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indows 설정은 태블릿이나 핸드폰과 같이 직관적인 시스템 설정이 표시되어 있으며 해당 설정을 클릭하시게 되면 각 시스템 설정별로 상세 표시가 나타나게 됩니다. 상단의 설정 찾기에서 원하시는 설정을 입력하시면 상세하게 어떤 설정이 있는지 표시가 되며 관련된 내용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기존 Windows 7의 바탕화면이 필요하시다면 개인 설정 탭에서 테마를 클릭하여 바탕화면 아이콘 설정을 클릭하시게 되면 컴퓨터나 네트워크, 휴지통, 제어판과 같은 바탕화면 아이콘을 복원할 수 있습니다. 업데이트 및 보안을 클릭하여 파일 백업이나 원하는 폴더를 백업 업데이트를 진행할 수 있고요. 이 업데이트된 폴더를 제어판의 히스토리에서 백업한 데이터를 일자별로 원하는 폴더별로 복원도 가능합니다. 다만 파일 백업 및 파일 복원을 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백업용 드라이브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윈도우즈 언어 변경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존 윈도우즈 버전에서는 일본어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일본어 버전의 윈도우즈를 신규 설치하거나 이미지 내에 일본어를 신규 추가해서 별도의 작업이 필요했습니다. 윈도우즈 10에서는 단순히 원하는 언어를 추가하여 언어팩을 설치하고 내 윈도우즈 표시 언어를 변경하기만 하면 한글어 버전의 윈도우즈 OS에서도 간단히 일본어 버전의 OS처럼 사용이 가능합니다. 기존 윈도우즈 7과의 또 다른 차이점은 안전 모드인데요. 기존 윈도우즈 7에서는 F8키를 사용하여 안전 모드로 바로 부팅이 가능했지만 윈도우즈 10에서 바로 안전 모드 접속은 불가합니다. 윈도우즈 설정에 윈도우즈 업데이트 및 보안에서 복구를 클릭하고 복구에 고급 시작 옵션을 클릭하게 되면 시스템이 재부팅 됩니다. 재부팅 후 메뉴에서 문제 해결, 고급 옵션, 시작 설정을 클릭하게 되면 안전 모드 및 기타 여러가지 추가 옵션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윈도우즈 10의 MS 계정 연동 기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윈도우즈 10에서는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을 활용하여 여러가지 동기화 설정이 가능한데요. 아웃룩이나 원드라이브, 엑스박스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MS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여 설정을 동기화하게 되면 기존에 사용하던 테마 이외에도 원드라이브, 아웃룩, 스카이프나 윈도우즈 스토어에서 사용했던 앱들을 동기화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사용하던 PC를 초기화하여도 계정 동기화만 설정을 하게 된다면 기존에 사용하였던 마이크로소프트 앱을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기화하여 사용할 수 있는 앱은 기본적으로 내장된 메일 앱이나 사용자 계정 연락처 등을 사용할 수 있는 피플 앱, 내 할 일을 기록해주는 일정 앱이 있습니다. 세 가지 앱은 서로 연동되어 있으며 하위 아이콘을 통해 각각의 앱으로 전환도 가능합니다. 윈도우즈 10은 기본적으로 원드라이브 앱이 제공이 되고요. 윈도우즈 탐색기에서 세 가지 형태로 상태를 표시하며 각각의 파일 상태를 통해 동기화 중인지, 온라인 버전에서만 사용 중인지, 온라인 버전과 동기화가 완료된 상태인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윈도우즈 10에 새로 내장된 웹브라우저 엣지에 대해 간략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Windows 10에서는 기존에 사용했던 인터넷 익스플로러 말고도 좀 더 가벼운 웹브라우저 엣지를 선보였는데요. 엣지는 여러가지 기능을 갖고 있지만 가장 큰 기능은 액티브X 설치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즉, 기존에 사용했던 사이트를 접속할 때 어떤 사이트를 접속하여도 액티브X가 설치되지 않기 때문에 빠른 속도를 유지할 수 있고요. 구글 크롬과 같이 웹브라우저 기능이 웹 내에 메모를 할 수 있는 웹 메모 작성 기능, 구글 크롬과 유사한 웹브라우저 확장 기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터넷 익스플로러 11과 함께 사용 가능하도록 호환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Windows 10에서는 인터넷 익스플로러가 아닌 마이크로소프트 엣지가 기본 웹브라우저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불편하신 사용자분은 윈도우즈 설정의 앱에서 기본 앱을 클릭하시면 웹브라우저 설정이 표시가 되는데요. 여기서 기본 웹브라우저를 마이크로소프트 엣지가 아닌 인터넷 익스플로러로 바꾸신다면 기존에 사용하셨던 브라우저와 같이 기본 웹브라우저가 인터넷 익스플로러로 변경이, 추가로 단축키 및 제스처를 참고하시면 Windows 10 활용에 유용하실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Windows 10에 대한 사용자 교육 내용이었으며 이 자료를 참고하시어 Windows 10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한 기능을 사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